고객분들이 원하시는 매물 꼭 찾아드리겠습니다. 꼭티비채널 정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준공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한두 달밖에 되지 않은 아주 따끈따끈한 신축 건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오늘의 매물 소개하겠습니다. 총 3층으로 이루어진 근생 건물입니다. 1층과 2층은 근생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3층은 다가구 주택이 7가구가 있기 때문에 사업장 운영과 주거를 같이 하실 분들 또는 기숙사를 구하시는 분들께 아주 좋은 조건이니까 추천을 드리고요. 자, 그럼 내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1층 필로티 구조에서 내부로 넘어왔는데요. 1층 평수 넓습니다. 자, 1층 전체 면적은 약 159평이고요. 대형 평수 필요하신 분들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160평이 살짝 안 되는 평수이기 때문에 이런 큰 평수 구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게다가 신축에 아주 좋은 컨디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곳의 대지 면적이 534평이다 보니까요. 당연히 1층 건평 약 160평을 제외한 나머지 주차 공간으로 활용할 수가 있고요. 더 중요한 건 여기에 지하 주차장도 있습니다. 아까 들어왔던 입구 쪽으로 필로티 주차장을 보셨을 거고요. 이 뒤쪽으로도 이렇게 필로티 주차장이 있기 때문에 앞쪽, 뒤쪽, 그리고 지하 주차장까지 총 주차 대수 40대 이상 가능합니다. 자, 앞쪽이 완전 통창이기 때문에 채광 너무 좋고요. 가시성도 좋고 대형 평수 음식점 하실 분들, 사옥이나 사무실 찾는 분들께 적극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럼 1층에 이어서 2층도 올라가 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건물 입구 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완전 새 건물이기 때문에 깨끗하게 타일 마감 잘 했고요. 자, 안쪽으로 가게 되면 1층 화장실, 남자, 여자 화장실이 각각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완전 새 거라서 그런지요. 아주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집니다. 자, 우리 음식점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내부에 화장실이 있게 되면 그만큼 홀 면적이 줄어드는데요. 여기는 외부에 화장실이 있어서 온전하게 내부 평수를 다 활용할 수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신축 건물답게 아주 고급스러운 엘리베이터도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자, 웬만한 아파트보다 더 고급스럽습니다. 자, 엘리베이터를 타고 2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짠! 지금 2층으로 올라와 봤습니다. 자, 계단도 있지만 우리는 엘리베이터를 이용했고요. 자, 2층 면적은 1층보다 훨씬 넓습니다. 1층은 필로티가 있었기 때문에 평수가 159평이었고요. 2층 같은 경우에는 전체 평수 225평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오, 엄청 넓은 면적이죠? 지금 2층 같은 경우에는 워낙 평수가 넓기 때문에 좀 분리를 해놨는데요. 자, 한쪽은 95평, 그리고 한쪽은 130평으로 두 개를 구분해 놔도 워낙 큰 평수이기 때문에 넓은 평수 찾는 분들 적극 추천을 드리고요. 지금 도로가 접근성도 좋기 때문에 이 가로로 긴 건물 간판을 달게 되면 간판 효과가 어마어마한 자리가 되겠습니다. 2층은 통으로 임대도 가능하고요. 아니면 각각 분리해서 따로따로도 임대가 가능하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2층도 이렇게 남자 여자 화장실이 외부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나머지 한 공간을 보러 가볼 텐데요. 자, 마지막 공간 지하 주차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지금 지하 1층으로 내려왔습니다. 오, 평수가 엄청 넓죠? 신축이기 때문에 누수된 곳 하나 없이 완전 깨끗한 상태로 자, 음식점 같은 걸 하게 되면 손님들도 들어왔을 때부터 기분이 좋아질 것 같은데요. 자, 이렇게 주차는 위, 아래, 지하까지 해서 40대 가능하다는 점, 주차장까지 아주 완벽한 매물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금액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지면적 534평이고요. 1층 건평 159평, 2층 225평, 전체 통으로도 임대가 가능합니다. 자, 1층 보증금 7천만 원이고요. 월 임대료는 700만 원. 자, 2층 전체 면적 225평이고요. 95평을 사용할 경우에 보증금 2,400만 원에 월세는 240만 원. 130평을 사용할 경우에 자, 보증금 3,500만 원, 월세는 350만 원입니다. 자, 신축 첫 입주로 카페, 음식점, 사무실, 사옥, 전시장 등 1, 2층 통으로 총 연면적 384평을 사용할 수가 있는 대형평수 매물입니다. 이 외에도 궁금한 사항 있으신 분들, 관심 있는 분들 연락 주시면 빠르게 연결 도와드리겠습니다.